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성경여도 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 필체의 만주 문자를 잘 봐주셔서 퉁기야 우라 이 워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투와 엔지엠가가 표기해서 퉁과 기와 야가 표기해서 퉁기아가 표기가 되고 우리 문가에서 퉁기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투와 엔지엠가 표기해서 퉁과 기와 야가 표기해서 퉁기아, 퉁기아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우와 라가 되겠습니다. 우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엘엠가에 대한 초성의 니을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우와 라가 표기해서 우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워와 지가 표기해서 워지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워와 지로 표기가 돼서 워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한자로 동가, 동가강 와집으로 표기가 됐습니다. 동가강 와집으로 표기해서 동가, 동가강의 이 밀림이라는 뜻입니다. 동가강의 이 총림으로 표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이라 야판 이 거샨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와 엘엠가 표기에서 일과 하가 표기에서 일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와 엘엠가가 표기에서 일과 하가 표기에서 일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야와 야와 파와 엔엠가가 표기에서 야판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야와 파와 엔엠가 표기에서 야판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와 샤와 엔엠가 표기해서 거샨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거와 샤와 엔엠가 표기해서 거샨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화원촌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화원촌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퉁기야, 우라이, 석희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투와 엔지엠가가 표기해서 퉁과 기와 야가 표기가 돼서 퉁기야로 표기가 됐습니다. 퉁기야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투와 엔지엠가가 표기해서 퉁과 기와 야가 표기해서 퉁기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와 라가 표기해서 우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엘엠가에 대한 초성의 리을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우와 라가 표기해서 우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와 서와 키와 여와 엔엠가 표기에서 이 석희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석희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서와 키와 여와 엔엠가가 표기에서 석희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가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동가강원입니다. 그래서 이 동가강원, 이 동가 동가강의 이 동가강의 이 발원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가강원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허리연 다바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와 이 리가 표기해서 이 허리가 표기가 되고 이 여와 엔엠가 표기해서 허리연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엘엠가에 대한 이 초성의 리을이라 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허와 리와 여와 엔엠가 앞에서 허리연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와 바와 이 가와 엔엠가가 표기해서 다바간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다와 바와 가와 엔엠가가 표기해서 다바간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형림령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림령으로 조선시대 문가의 표기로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